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기 위해 애쓰며 기도하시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상황과 환경에 막혀서 교회를 그리워하면서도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매일 우리가 묵상하는 그 말씀이 오늘 하루도 우리의 길을 비춰주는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이미 많은 고초를 당하시고 고난 몸과 마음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그 타는 듯한 갈증을 못 견디셨는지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글로는 다 표현할 수 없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그 어조나 그 음성이 어떠셨을까요? 신음하시듯이 중간중간 그 말씀을 끊어갈 수밖에 없을 만큼 그렇게 힘겹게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을까요? 그 목마름의 호소에 그 곁에 있던 이들, 이들은 아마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지고 또 그 곁에서 예수님을 지키며 감시하던 이들이었을 텐데 그들이 포도주를 적셔 예수님의 입술에 대어드릴 정도로 예수님의 목마름은 괴롭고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목마름에 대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시자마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며 십자가에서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십니다. 이 일을 두고 성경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목마르다고 하신 것은 목마르다 말씀하신 그 결과로 로마의 병사가 신포도주를 우슬초를 통해 그 입술에 대어드렸는데 이 우슬초라고 하는 풀이 유월절 예식 때 양의 피를 뿌릴 때 사용하였던 그 풀임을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이 포도주를 우슬초를 통해 받으신 것은 유월절 어린 양 사건을 응하게 하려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정말로 목이 마르신 까닭에 그 말씀을 하신 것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보면 호흡이 끊어지기 직전까지도 성경에 말씀하신 그 내용을 이루시기 위해 그 마지막 호흡을 가지고 괴로움을 참으시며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은 하셔야 할 일, 하셔야 할 사명을 위해 열심을 내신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는 하나님의 열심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읽어온 성경의 여러 군데에서 예수님의 수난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두고 성경이 응하게 하려 하였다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오늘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도 이러한 표현은 반복되어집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이 안식일의 전날인 준비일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빨리 끝내달라라고 요청합니다. 빨리 숨을 거두게 해달라라고 요청한 것인데 그 방법은 십자가에 달린 사람의 다리를 쳐서 그 지탱하고 있는 다리를 부러뜨림으로 십자가에서 당하는 고통을 가중시켜 빨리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에 군인들이 예수님의 양편에 못 박혀있던 이들의 다리를 차례로 부러뜨립니다. 그리고 예수께로 왔는데 이미 죽으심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 중에 한 군인이 정말 죽으셨는가를 확인하기 위해 그 옆구리를 창으로 찔러 확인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두고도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신 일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인데요. 유월철에 잡는 어린 양의 뼈는 꺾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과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빠른 죽음을 요청한 유대인들의 의지와 그 죽으심을 보고 그가 해야 할 일을 바꾼 한 군인의 판단 등등 여러 가지 변수와 또 간섭이 있었지만 결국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성경이 하신 말씀 그대로를 이루고야 마시는 하나님의 열심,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열심을 다할 때 하나님은 그보다 더한 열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일하심은 그 무엇으로도 막지 못합니다. 비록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제약이 있고 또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이 있다면 매일 말씀을 붙들고 살려는 열심과 또 어떤 상황 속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열심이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시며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들과 모든 약속들을 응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과 환경, 방해를 만났다 하더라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마디의 음성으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애쓰셨던 주님을 본받아서 오늘 우리의 한 걸음, 우리 삶의 작은 단편적인 순간들 속에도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애씀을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